갈게. 우와. 안녕하십니까, 로뚱입니다. 아, 보이시나요? <laughs> 오늘 달성보에 왔습니다. 이 짐을 달고 어, 오늘 라이딩은 제가 이 자전거 캠핑 라이딩을 결심하고 기획했던 처음 시작이죠. 그거를 알려줬던 이제 유튜버가 한 명 있습니다. 여행자 존이라는 분이 계시는데 그 친구랑 오늘 라이딩을 해서 칠곡까지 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칠곡에서 헤어지고 저는 이제 공주까지 저는 다시 올라가고 그 친구는 이제 부산으로 이제 가는데, 오늘 바람도 많이 불고 화질이 그렇게 좋을 것 같진 않아요. 비까지 오고 바람도 오늘 꽤 많이 부네요. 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한번 찍어보고요. 자전거길 타고 오실 것 같아서 제가 마중을 가려고 합니다. 몸도 풀 겸 가만히 있어봐야 춥기만 더 하겠습니까? 또 라이딩 가보셔야죠. 와, 저는 국토종주를 했죠. 다시 오니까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 와, 그래, 이 느낌으로 국토종주 왔던 거야. 비가 오니까 여기에 그냥 저만 있어요, 저만. 아, 좋다. 오늘 아쉽네요. 이 절경을 여러분께 드론으로 좀 드론으로 찍어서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비가 올 땐 드론 자체가 이륙이 안 됩니다. 길에 아무도 없어요. 아, 진짜 길에 아무도 없습니다. 와, 조님은 십이 킬로미터 전이라니까 얼른 가서 또 만나야죠. 바람 소리가 심해. 바람아, 그만 불어.
이 이후에는 뭐라고 하는지 바람, 뭐 소리도 하나도 안 들립니다. 어떻게 된 것이 바람이 역풍으로 불어갖고 갈 땐 몰랐는데, 야, 올 땐 역풍인데 저 두 분은 어떻게 저렇게 역풍인데 칠 일 동안 바람을 맞으면서 저렇게 라이딩을 하셨는지. 역시 여행자들은 다른 거죠. 대단합니다, 역시. 아, 두 분을 소개해드리자면 지금 노란 옷 입고 계신 분이 여행자 존이십니다. 존님이시고, 저 뒤에 분홍색 입으신 분이 난만조이란 유튜브를 운영하시는 여자친구분 저 조이님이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우, 해맑다.
야, 그림이다 이거.
아, 그림이네.
와, 출발하는데 막 폭우가 쏟아져요. 폭우가. 진짜 앞이 깜깜하게 보일 정도로 폭우가 쏟아지더라고요. 와, 근데 앞에 조이님은 여자분이신데도 정말 잘 타시는 것 같습니다. 제가 깜짝 놀랐어요. 깜짝. 액션캠 배터리가 다 돼서 다는 못 찍었는데 국토종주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여기 어딘지. 여기 앞에가 굉장한 고각이 하나 있어요. 깔짝이죠. 근데 저거를 안 내리고 와, 저 짐을 달고 끝까지 올라가시더라고요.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그래서 오늘은 비가 너무 많이 와갖고 텐트 치기는 조금 힘들 것 같고 그래서 숙소를 잡기로 했습니다. 중간에 이제 숙소를 향해서 계속 달려가고 있습니다. 비는 멈추지 않고요. 환장하겠죠. <laughs> 옷은 다 젖고요. 아유.
아니, 아무리 무인 모텔이라도 오케이. 아니, 이렇게, 아니, 모텔 가는 길이 이렇게 가는데 이게 안 망하고 백인 게 참, 거시 현대 아무튼, 야, 이게 대단한.
결과적으로는 길을 잘못 들은 거죠. <laughs> 저도 길치지만 존님도 잘못 찾아갖고 어, 저 짐을 달고 오프로드 한번 뛰어봤습니다. 와, 기가 막힙니다. 오프로드 느낌 있죠? <laughs> 저 앞에 보이는 벽 위에 저기 깜빡이고 있는 데 있잖아요. 저기가 모텔입니다. 저희 오늘 숙소인데 내비가 이 길을 알려주더라고요. <laughs> 이게 전에 있었던 길이었나? 어, 그래서 셋 다 지금 당황해서 지금 어리버리 하고 있는 겁니다. <laughs> 지금 여기 바닥이 물이 한참 많습니다. 저, 조이님 자전거 쓰러지셨죠? 이게 풀 패킹을 하면 자전거가 너무 무거워서 이게 어떻게 힘으로 이렇게 올릴 수가 없어요, 여자들은. 그렇기 때문에 꼭 예, 조심하셔야 됩니다. 지금 바닥이 지금 이렇게 좀 젖어 있는 것처럼 보이시는데 물이 발 밑에 깔창까지 어느 정도 이렇게 막 푹푹 들어가요, 지금. <laughs> 그런 곳을 지나서 다시 돌아서 다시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우리에게 그렇게 쉽게 숙소를 주지 않더라고요. <laughs> 또 있으니까 한번 보세요.
존님이 유튜버입니다. 제 유각 잡아주려고, 아, 또 이런 이벤트를 또 해주시고, 아무튼 재밌게 가고 있습니다. 아니요. 어, 아버지 잘 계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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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고마워. 어, 고마워. 어, 고마워. 천천히 와요, 천천히. 아, 이건 안 된다. 난 안 돼. 난 안 돼. 아, 아, 여기까지.
어, 저 자전거 지금 밀리는 겁니다. 브레이크를 잡았는데도 지금 저렇게 밀리는 거예요. <laughs> 저기가 제가 살짝 봤을 때 이십이 도인가? 이십일 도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저희가 정식 길이 아니고 이제 뭐 좀 샛길 같은 건가 보더라고요. 그리고 저기가 이제 다니는 차가 많이 없어갖고 저 가운데 저 검은 거 보이시죠? 저게 다 이끼처럼 이렇게 낀 거예요. 그러니까 걸어 올라가도 너무 미끄러운 것 같은 그런 거 있잖아요. 아, 여기 쉽게 주진 않아요. 역시 <laughs> 자전거도 세워지지도 않고 각이 너무 세니까 이렇게 어떻게 어떻게 이제 끌고 올라가면서 어떻게든 갑니다. 밀어놓고 브레이크 잡아갖고 좀 올라가고, 밀어놓고 <laughs> 브레이크 잡아갖고 좀 올라가고, 계속 발도 미끄러지고 하니까 계속 지금 앞뒤로 보고 있는 거예요. 야, 저 이런 길을 처음 봤습니다. 처음. 아, 답이 없는 길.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어떻게든 꼭대기까지 올라왔습니다. 근데 내려가는 것도 와, 각이 너무 세서 타고 내려갈 수 없는 각도인 거예요. 그래서 그냥 똑같이 이렇게 또 질질질 끌면서 <laughs> 또 내려갑니다.
아, 근데 여기는 화려한 네온 사인이. 아, 저 밑에서 고생했는데. 아, 일단 왔다. 씻고 왔습니다. <laughs> 어, 이렇게 어, 이제 밥 먹으러 가려고요. 밥 먹으러 가려고 하는데, 이렇게 오늘 하루 종일 존님 만나서 이렇게 창녕에 모임 있어서 그쪽으로 이제 가기로 하기 전 날입니다. 전날에 이제 해서 이렇게 이런 숙소를 얻어서 오늘은 일단 숙소에서 하루 자고요. 내일부터는 이제 숙소가 아니고 이제 캠핑으로 이제 하려고 합니다. 어, 이제 저희도 밥을 먹고 이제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아, 힘들어.
좋은 아침입니다. 아, 비가 와 벌써. 하트가 비가 오네. 가봐야죠. <laughs> 목적지가 있으니까. 오케이.
너는 왜 나와 있냐?
저 개는 왜 나와 있었을까요? <laughs> 자, 이제 또 합천 청년보라는 데를 갑니다. 이제 인증센터에 가서 인증을 하기 위해서 예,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목적지는 이제 창녕의 그릇 굽는 집이라는 곳으로 가서 오늘은 캠핑을 하려고 합니다. 자, 빨리빨리 가봐야죠. 화이팅!
오!
여러분들, 렌즈에 물이 껴서 잘 안 보이죠? <laughs> 제가 고글 쓰면 그렇게 보입니다. 저랑 똑같은 풍경을 보시는 거예요. 여기는 언제 와도 멋있네. 확실히 비 올 때 라이딩 하면 옷도 젖고 양말 젖고 뭐 신발도 젖고 다 젖은데 이런 풍경은 비 올 때밖에 못 보거든요, 이게. 와, 멋있다. 바이바이. 이제 저도 이제 오늘 숙소가 될 곳 그릇 굽는 집이라고, 창녕의 그릇 굽는 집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인터넷에 검색하면은 캠핑장으로 나오는데 지금은 캠핑은 안 하신대요. 그래서 거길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오늘 운동장, 학교 운동장에서 캠핑할 것 같은데 비가 이렇게 와서 할 수 있을런지 모르겠어요. 그냥 가봐야죠 뭐. 가봅시다. 창녕 가는 거니까.
네, 인터넷에 보시면 그릇 굽는 집이라고 찾아보시면 캠핑장으로 나와요. 근데 지금은 캠핑 손님을 안 받고 계시다고 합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또 이제 목적지가 있으니까 한번 쭉쭉 가봅니다. 여기 앞에 보시면은 이게 우포늪이라는 곳입니다. 어, 이게 드론을 띄웠으면 정말 잘 나왔을 텐데 좀 그게 아쉬워요. 근데 굉장히 경치가 좋고 새들도 많고 볼거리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게 쭉쭉 저희가 강 건너 물 건너 또 오프로드 길까지 건너서 또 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역시 날씨도 그렇고 길도 그렇고 유튜버인지 아는 것 같아요. <laughs> 보시면은 이쪽으로 가면은 정말 짧게 갈 수 있는 길이었거든요. 근데 저기 펜스가 쳐져 있죠. 아, 제가 먼저 왔거든요. 제가 이걸 보고 할 말이 없더라고요. <laughs> 표정 보세요. 이거 어떻게 되나 이거. 아, 이거 일 났다. 이거 큰일 났다. <laughs> 지금 딱 그 표정이죠. 어떻게 합니까? 돌아가야죠. 그래서 한 삼십 킬로미터 더 라이딩을 한 것 같아요. <laughs> 중간에 오르막길 엄청 센 것도 하나 건너고, 아, 진짜 우여곡절이 그냥 주진 않습니다. 역시. <laughs>
결국 우회도로를 찾아서 삥 둘러가기로 했습니다. 아따, 길은 좀 더 멀어졌고 렌즈에 습기가 차갖고 보여요? <laughs> 아, 여행이지 여행. 이런 게 여행이지. 드디어 왔네. 드디어 왔어. 아우.
별의 별일이 있으면서 우여곡절 끝에 드디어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하니까 미리 오신 분들도 있고요. 주인장님이 너무 잘 맞아주셔서 너무 기분이 좋았던, 음, 도착이었습니다. <laughs>
도착을 했습니다. 어, 포인트 좋은 데가 있어갖고 땅도 안 질고 비와도 나무 때문에 괜찮을 것 같은데 여기서 텐트 치고 오늘 저는 야영을 하겠습니다. 칠까요? 치고 있다 봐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안 되겠어. 자, 다 씻었습니다. 저기 보이시죠? 저희가 오늘 제 텐트 친 자리입니다. 이제 이제 먹을 거를 이제 생각을 하고 와야 되는데, 어, 여기는 어, 여행자존이시라는 분 유튜버께서 오늘 모임을 가지시는 곳이에요. 그래서 오늘 여기 보시면 난리 났죠. 여기 많아요. 여기 지금 다 텐트를 치고 이렇게 다 여기 계시는 분들입니다. 이제 먹을 거 준비하러 가겠습니다. 먹을 거 빨리 먹어야 돼. 배고파 죽겠어. 오늘은 렌즈가 좀 불었습니다. <laughs> 아, 한 이틀 동안 계속 카메라가 물을 맞았더니 지금 굉장히 좀 안 좋아요. <laughs> 카메라가. 그래도 오늘 마지막이다 보니까 이제 여기 창녕에서 이제 공주로 가는 일정을 이제 소화를 하기 위해서 오늘은 여기서 존님이랑 같이 이렇게 라이딩 한 거는 마지막이고, 굉장히 존경, 제 친구 중에서 존경하는 친구가 몇 명 없는데 그 친구 중에서 한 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정말 좋은 경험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 친구와 얘기를 많이 하면서 음, 많은 걸 배웠고, 그 배운 것들 토대로 조금 더 영상이 조금 더 잘 만들어졌으면 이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같이 이렇게 모여갖고 밥도 먹고 술 한잔 먹고, 저는 이제 편집해야 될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일찍 이제 들어와서 이제 자려고 합니다. 어, 여태까지 찍었던 편집본을 이제 또 넘겨야 되니까, 네, 이게 유튜브의 삶이죠, 뭐. <laughs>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이제 다음 영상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여기 창녕에서 공주로 가는 영상을 아마 찍게 될 것 같습니다. 어, 짧지 않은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어, 저는 또 다음 여행을 위해서 가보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